동서화합을 이룬 서울올림픽, 한반도 평화의 대전환을 마련한 평창올림픽. 이제 이천삼십이 년 서울평양 공동올림픽으로 평화의 미래를 꿈꿉니다. 이천삼십이 년 서울평양올림픽 공동유치는 남과 북의 합의사항이자 국제사회와의 약속입니다. 서울평양 공동올림픽은 남북이 도약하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. 다양한 인적, 물적 교류와 경제협력으로 실현될 평화경제. 북한은 발전의 기회가, 우리에겐 경제성장의 동력이 될 것입니다. 나아가 남북은 경제 공동체로서 평화와 번영의 동아시아 시대를 열어갈 것입니다. 서울평양 공동올림픽은 남북이 다시 하나 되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. 우리는 스포츠로 남북이 하나 된 순간을 기억하고 있습니다. 서울평양 공동올림픽은 남북 화합의 새로운 장을 열고 번영의 미래로 나아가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. 이천삼십이 년, 아직 멀다고 느껴지시나요? 개최지 선정까지는 불과 일, 이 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. 탄탄한 인프라와 많은 국민들의 공감이 중요한 요소가 될 것입니다. 평화와 번영의 한반도 시대를 열어갈 이천삼십이 년 서울평양 공동올림픽. 여러분의 응원과 지지가 있어야만 실현될 수 있습니다. 민주평통은 이천삼십이 년 서울평양올림픽 유치를 위해 국민과 함께하겠습니다.